<clears throat>
녹화 시작할게요. 이 경기. 그래도 일 대일 승부가 나온 시점이기 때문에 어느 팀이 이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도 두 번째 경기가 너무 압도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지금 레드팀이 좀 더 우위에 있지 않나.
그죠. 기세를 이미 꺾었어요. 너무 쉽게 끝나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파란팀 뭐 위축되거나 뭐 그러지 말고, 예. 밴 픽을 좀 잘 활용하고, 응.
내가 봤을 때 루비를, 그치, 어, 캐리건을 그냥 밴을 하고 루비를 딜러로 세워야 돼. 그게 최, 최고인 것 같아. 그래야지 픽을 살릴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말뿐이가 힐러를 그렇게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루비 형이 딜을 잡고 말뿐이가 힐러를 가져오고 나머지 분들이 이제 좀 분산해가지고 딜, 탱, 뭐 전문가 뭐 이런 식으로 가져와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는 소를 일 픽으로 가져오면 뭐 카운터가 많다, 끊을 게 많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소는 가져옴으로써 굉장히 좀 거슬리는 존재가 돼요. 부시, 어 그렇죠. 이거 뭐 듣고 있나? 방풀하는 거 아니야 얘? 말도 하기 무섭게 그냥 소를 가져와 버리네요. 이러면은 상대방도 못 가져가게 하고 우리 팀에 있음으로써 굉장히 좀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영웅이죠. 탱 일 티어래요, 일 티어. 거의 뭐 영 점 오 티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나라면 폴스 금해시킨다. 폴스 금해. 하나 맞췄네. 근데 리스크 형이 폴스?
폴스, 폴스랑 켈타스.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 리스크형 폴스는 상당히 별로였거든. 음, 사람들한테 이것저것 얘기는 많이 하셨었는데 솔직히 폴스에 대해서는 조금 어,
네, 맞습니다. 삼 차전이에요. 네, 지금 삼 차전이고요. 각 팀 일 대 일 상황이에요. 네.
리스크형 폴스는 좀 별로였어.
원래 리스크 형이 좀 이렇게 해설을 하거나 관전자 입장을 봤을 때는 굉장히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뭐가 잘못됐니 이러는데 이제 정작 본인이 들어가셨을 때 똥 싸는 경우도 많이 있으셔가지고 <laughs> 형님 농담입니다. 이거 보시고 화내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늦었어 임마. 음. <laughs>
이게, 이게, 어? 살아가는 사회생활 하는 이유죠.
소검형님이 또 발라를 잡았고 자가라. 이런 루비가 또 지원가로 빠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다.
발라 아무래도 거의 백 퍼센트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단 자가라의 픽이 뭐 옛날부터 오피라고는 했지만 너프에 너프를 거친 캐릭이거든요, 지금.
소리 없는 검, 음.
원래 일 차 너프 같은 경우는 조금 그냥 기스가 나는 정도라고 느꼈었는데 이번 너프로 인해서 조금 힘이 완전히 빠졌다 그런 느낌이 강하던데.
<clears throat> 왜냐면 에바키 사거리도 줄었고 특성도 삭제가 돼버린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프로 경기에서는 세 판 다 밴됐을걸요?
아, 진짜요? 그거는 이 주 그거잖아.
네.
업데이트가 안 된 걸 적용되는 거잖아.
아, 오늘 업데이트 된 버전.
아, 그래요?
아우릴, 아우릴은 안 나오던가요 혹시?
게임은 업데이트 된 버전으로 하는 거죠.
아,
아우리엘은 글로벌 밴.
아 글벤 업데이트 된 걸로 경기를 하네. 원래
히오스는 대회 서버가 따로 없으니까 오늘 업데이트, 오늘 경기한 거는 업데이트, 어, 업데이트 된 버전이죠.
음 근데 왜 우리 그때 형 올창 형 우리 그때 스프링 챔피언십은 서버를 따로 가지고
스프링 챔피언십, 어, 스프링 챔피언십, 그 서머 챔피언십만 따로 준비해요, 대회 서버. 그것만.
음
지역별 대회는 없고.
음.
그렇구만.
그러니까 완전히 전 세계인들이 모여서 하는 것 정도는 서버를 지원하는데 조그만 소규모 대회들은 지원을 안 해주는구만.
음. 그러니까 팩을 따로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있나 봐.
쓰라할.
어, 자, 원브루저에다가 원평, 이제 평딜이면서 뭐 누커인 뭐 폴스타트, 법사 한 명, 탱 한 명. 빨간 팀도 조합 굉장히 좋게 가져왔고, 이제 파란 팀 같은 경우는 부딪혔을 때 소랑 나지보, 뭐 자가라, 발라 이렇게 있지만 소, 소궁에 좀 의존을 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이게 요새 같은 경우는 투탱 메타보다는 원탱, 원브루저, 투원딜 그리고 지원가를 뽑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를 돼. 이게 돼. 레드팀은. 그래서 딜에 대한 그게 낭비가 없어. 아, 낭비가 아니라 넘쳐, 딜이 항상. 근데 블루팀 같은 경우는 딜이
근데 이제 파란 팀은 bruiser가 없어요.
어, 딜이 부족, 이번엔 부족하진 않는데 이건 위험성이 되게 크지.
가서
물렸을 때 쓰라라한테 이제 무력화돼서 한 명이 끊겨버리면 진짜 힘든 싸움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bruiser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들어가서
루비 정도인데 루비가 지금 지원가로 빠져버리면 힘들어버리지.
들어가서 뭐 흔들어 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 화면 이거 누군가요? 쉬프트 Z 누르면 화면 커지는데 화면 좀 키워주시면 안 되나요?
이러면 라인을 일단 top에 네가 보면 되지. 네가 따로 보면 되지. 왜 다른 사람 시야로 봐.
에이씨.
거저 먹으려고 하니까 그렇게 욕 나는 거야.
뭐라는겨?
네가 보면 되잖아.
이렇게 회사, 회사하다 이렇게 자꾸 제 친기 건드리면 별로 안 좋은 게 나오지.
난 원래 혼자 하려고 했어. 혼자 할 거야 그냥.
혼자 해, 그럼. 심심하게, 외롭게, 쓸쓸하게.
근데 전 이거 pick ban 블루가 망한 것 같은데.
근데 싸워봐야 아는 거니까. 참고로 말퓨
아, 이거 늑대 쏴볼만 했는데.
루비 형이 엄청 잘합니다.
저 루비님 말표 생각 높죠.
미쳐요, 미쳐. 말퓨.
<clears throat> 근데 말표를 말표도 엄연히 한계가 있는 캐릭이니까 그거를 루비가 카바를 치긴 하는데
그러니까 블루가 픽 밴이 망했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궁대박 말고는 없어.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소에 좀 의존을 많이 해야 되지 않나.
나눠 먹고 서로 간에. 그래도 아, 철사가 확실히 라인전에서 압도를 해주고 있고 뭐 당연하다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어,
리스크, 리스크 형이 폴스를, 근데 이게 라인 쓰는 구도가 맞잖아요. 자가라를 누가 상대해?
근데 그러고 보니까 리스크님이 최근에 자가라를 잘 안 하네.
왜 쓰랄 정도가 있긴 한데
어, 폴스 피가 많이 빠졌어요.
근데 피를 유지하려면 고개 비행밖에 없는데 고개 비행이 빠져버리면 갱킹에 취약해져. 딱히 그렇게 갱을 플레이 <clears throat> 노리고 오진 않은.
아, 이거 좋다. top 미는 거 좋다.
이거 쓰랄까지 따대면 진짜 베스트인데. 아,
못 따져. 씨씨가 없어, 씨씨가.
소가 뒤로 넘어가서 더블유를 한 번 더 밀어줬으면 몰랐는데 길막을 해주면서 진짜 근데 그거는 좋은 그림이었고 어, 시, 실제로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쓰랄 같은 경우는 역각을 잘 보기 때문에. 뭐 철사 잘 살아갔다. 캐타까지 내려와서 비교적 공성을 빨리 먹어가지고 레드팀이 압박을 했지만 블루팀이 공성을 먹고 자가라한테 힘을 조금만이라도 실어준다면 상대 저거 안무는 일도 아니거든요.
콩벌레 써야지. 예, 콩벌레를 너무 안 쓰는데? 어, 옛날하고 틀려졌어요 이제.
마나가, 마나가 풀이라는 게 말이 안 돼.
예.
마나, 마나 관리 잘하시네?
자가라가 요새 들어서 좋아진 거는
<laughs> 와우, 풀.
마나 관리 잘하는 게 의미가 없어. 지금은 공성이 믿고, 공성이 밀고 들어오고 있었는데 하,
아, 아, 부럽다.
마, 자가라인데 마나가 풀이라는 건 말이 안 돼.
저 마나, 저 마나 쓰고 싶어.
아니 지금 지금 저기 타워 상황이 저렇게 될 때까지 마나를 안 쓰고 버팅겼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아예 자가라 지금 리메이크 된 것도 모르는 거 아니야? 이해도가 지금 제로인데 내가 느끼기에는. 들어가서 먹는 것까진 좋은데 이거 살아야 돼. 망치 맞고 그냥 빈사되면 어이없거든요. 우리 편 빼고 느려. 죽어. 다행히 죽진 않았고.
아, 방금 폴스가 이로 좀 빼서 좀만 더 압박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리스크 형은 사람, 다른 사람들한테 과감함을 항상 강조를 하는데 <clears throat> 금회를 할 때보단 자신감이 확실히 없다.
응.
금회를 할 때는 확실하게 물어뜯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원딜을 하실 때는 그런 부분이 좀 떨어지시네.
이거, 아,
이거 너무 레드팀 들어가 있어.
이거, <clears throat>
한 명만 들어가 있고 지금 오라님은 비벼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게 폴스가
홀수 죽었다.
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게 부시가 안 보이잖아.
네, 부시가 안 보여요.
어. 이게 두 명이, 두 명이 안에 들어가서 비빌 필요가 없었어.
수가 있는데 부시가 전혀 체크가 안 됐죠.
뭐 아나키님이나 뭐 쓰랄 하나 넣어놓고 그랬으면 되는데 오히려 쓰랄은 밖에서 <clears throat> 계속 간을 봤는데
아, 이거,
이건 오라님 잘못이 크다. 딜러가 진짜 답답할 때거든요 저거. 아무것도 안 보일 때, 그냥 상대 눈 타겟으로 그냥 얘 감으로만 스킬 맞춰야 할 때. 와.
이거 궁 두 개까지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한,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될 것 같은데 두 개씩이나 썼네.
아, 그때 확실하게 잡아내면 됐어.
그래도 뭐 잡았으니까.
그리고 다음 궁까지만 이제 좀 이득
그쵸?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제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판에 좀 짜증난 것 같아요.
조금만 보면서.
그래서 그냥 씨, 뒤져라 뭐 이런 식으로 쓴 것 같습니다. <laughs>
저걸 훈련까지 써서 그래도 확실히 잡았으네.
내 홀령이 의외로 한타 때 꼭 돌아와 있더라고요. 그 형님의 홀령은. 저도 홀령 당해봐서 알지만 진짜 짜증납니다. 그거.
자가라 죽, 죽을 것 같은데. 어, 안 도네.
어? 어, 까, 어, 나는
아, 그냥 막, 그냥 던지지. 축방 던지지.
안 찍었구나.
아, 폴스가 날아와서 나는 자가라를 바깥으로 빼려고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안 찍었었구나. 날라왔을 때.
그때 구렙.
이거 소가 빠져있는 거
와,
나이스.
보면,
나이스. 자, 어, 아.
와, 리스크 형 평타 잘못 때렸다.
야, 이거를 철사의 어그로가, 와.
아, 이거 소가 보면, 아.
이거는 마치 그거였거든? 구멍을 이제 막으려는 자하고 구멍을 뚫으려는 자의 싸움이었는데 <laughs> 잘 막았어 이거는.
와, 홀령.
나이스, 나이스.
이거 경험치 빠, 맞추려고 올라갔던 쓰랄이 진짜 힘이 빠지는 순간이다 이거는.
아니야, 스랄 이거 잡고 있었어, 캠프.
아, 상대, 상대 공성?
예, 공캠, 공캠 잡고 있었어. 봐봐, 방금도 <clears throat> 홀령이 언제 빠졌냐듯이 홀령이 한타 때 또 돌아왔었어요.
근데 저는 방금 거,
근데 리스크 형이 리스크 형이 이번에는 먹혔어 확실하게. 개거래도 먹혔고 상대 성체도 맞고 앞으로 고개 비행 써가지고 따지도 못했고 평타 엄한 데 때리고 잘못했어.
저는 근데 방금 제일 잘한 거는 발라였던 것 같아요.
그쵸? 아, 발라?
제가 듣기로는 소금형님이 발라가 거의 most라고 들었거든요.
발라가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어? 아, 빵, 아까,
발라가 상당히 쉬운 영웅인데 내가 느끼기에는.
어, 이거 자가라 고립됐어요.
아, 방금, 아까 저 밑에서 두 명 죽을 때 딱 진입 타이밍에 복비를 제대로 깔아서 슈피트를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자가라 궁에 연계했다는 거잖아.
자가라 공이 들어가기 직전에 복비가 깔리고, 그 다음에 자가라 공이 포스를 먹었어.
아, 어, 그럼 베스트예요. 순간적인 그게 되시나 보네. 순간 캐치가 가능하신 분이구나. 그거 피지컬인데? 소금형님이 피지컬적인 면이 높았다는 걸 여기서 증명.
아, 일 대, 일 대일 했는데 브론즈가 아니야, 저 형님.
음, 소리, 아이고, 아깝다.
아!
소, 소리 없는 검님이 저기, 저 등급보다는 훨씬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유, 예.
소궁이 있어. 네, 소궁이 있거든요.
근데 큐가 방금 빠졌어요. 예. 좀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걸리죠.
큐 칠 초, 육 초.
스랄 뒤로 돕니다. 스랄 뒤로 돌아요.
아, 세 번 더. 이건 크아 형님
아, 이거 근데 말포님이 잘 봤어.
일 대일 교환이다. 일 대일 교환. 오, 두잉 형님 사나?
아우, 아, 죽겠다.
빵.
띡.
발라가
그리고 중요한 싸움을 봐야죠.
소궁? 소궁? 어?
어? 어? 궁?
와, 방금 궁각이었는데.
음. 어, 이거.
지금은 쓰랄이 너무 잘, 잘했는데 확실하게 타겟팅 당하니까 답이 없어.
그러니까 스랄이 세 분 딱 가를 때 말뿌님이 제대로 긁어가지고 바로 역각을 봤죠. 잘 갈랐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쓰랄 같은 경우는 세분각을 항상 보기 때문에 옆각이나 뒤에 측면이나 후면을 많이 보거든요. <clears throat> 그거를 잘 캐치해가지고 블루팀이 잘 받아쳤던 것 같아. 아예 그냥 트루샷 오란 형님 뒤쪽에서 진입해가지고 안전하게 한타를 바라는 것도 괜찮거든요. 레드팀 같은 경우는 무리하게 진입 안 해도 켈타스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약간 미드에서는 진짜 아깝다. 소가 사 인 궁각 볼 수 있었는데.
근데 희한하게 레벨은 앞섰는데 건물이 뒤지네요.
어 이거 말뿐이? 말뿐이? 이게 블루팀이 오히려 지금 라인적, 라인적으로 여유가 있어. 성체 상황은 그렇다고 하실지 몰라도 뭉쳐다니는 거 보면 딱 티가 나거든. 어 이거 철사 말하자마자 혼자서 끊겨.
방패, 방패, 방패.
죽방, 죽방, 죽방!
방패, 그냥 방패.
아 여기서 <clears throat> 이번엔 구멍을 마, 미처 막지 못했네요. 블루팀 입장에서. 철사야 넌 좀 더 해야 돼. 음. 철사가 상당히 자신감에 차있을 때가 많아가지고 이런 부분을 보면서
어우, 두.
생각을 다시 했으면 좋겠어.
발라 삭제.
전형적으로 한 사람이 부족해서 잘리는 구도에서 게임이 터지고.
와, 근데 황꿈으로 카바를 쳐버리네, 이거. 와.
아, 이거 발라 살았으면 한타 이겼을 것 같은데요, 왠지. 발라가 너무 초반에 죽지만 않았으면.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우드는 주진 않았어요.
막았죠. 네, 다행이에요.
네. 왜냐면 우드도 주고 호탑도 줄 경우였는데, 예, 신단 사원도 줄 각이었는데 우드를 막았어요. 야, 말뿐아, 너 소는 좀 더 해야겠다. <coughs>
지금 잘하는 사람을 뽑아보자면 역시 두익형님. 두익형님은 조금 안 좋은 점도 보려고 하는데 잘하시네 항상. 그게 없네.
아까 용병을 챙긴 그 판단? 근데 그거는 아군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말아먹은 거라서 그거는 못했다고도 할 수 없고. 그럼 아군이 잘못한 거.
아, 비빔면 먹어야겠다. 배고파. 오청이 형 먹을래요?
어, 한 입만.
알았어. 그럼 두 개 끓인다.
어? 두 개 끓여.
세, 세,
계란도, 계란도 넣어라.
비빔면에 계란을 왜 넣어? 삶으라고?
어, 삶아가지고 얹어.
<laughs>
그리고 찬물에 한 십 초, 십 분 정도는 식혀야 한다. 뜨거우면 먹기 싫다. 계란이.
아, 나 정수기, 정수기, 어, 세 분.
와, 확실히. 황꿈 육 초? 아, 그 전에 터지겠다. 확실한, 어, 좋네요.
세 분 너무 좋았다.
세 분 캐리야.
음, 방금 세 분이 너무 좋았어.
세 분이 아까 쪼개질 때 보면 한 명을 우리 쪽으로 땡기고 나머지를 밀어내는 세 분이었거든요. 그러면서도 여러 명한테 맞았고 정말 최고의 세 분이에요.
그쵸.
그거.
근데 <clears throat> 방금은 솔직히 황꿈이 터졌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황꿈의 후였지. 여기서 여기가
어그로 끌고 저걸 막아보겠다는 건데 로빈님 죽죠.
아, 어린 반품너치도 없다. 정화도 너무 좋았어 방금. 정화 보셨나요? 신문 맞자마자 정화도 좋았고. 이러면 무난하게 이십 렙 가버리면 힘들거든?
켈타스 십육 대 특성이 뭐길래 마력 증폭이 생긴 건가요? 나 켈타스 안 해본 지가 좀 돼서.
켈타스가 평소에는 그 뻗치는 화염이라고 해가지고 불기둥 두 번 터지는 거. 그거랑 이제 연폭 강화였지.
아, 태양, 태양왕 분노가 십육에 있...
어. 그 평타, 평타, 평타 강화잖아.
마력 증폭이라는 게 생겼네?
태양왕의 분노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더블유 붙은 대상 평타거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증가.
그 태양왕이 너프되면서 칠 레벨로 왔나? 아마 그랬을 텐데.
마력 증폭이 생겼네?
아, 저건 원래 있었는데 안 찍던 특성이에요.
그런 거예요?
네, 원래, 원래 있었는데 그 레벨에 있는 것 중에 제일 구려서 안 찍던 거.
어, 서로 안 밟아. 어이구, 루키님 방금 조, 조금 깊었는데 안 물었네. 쓰라리 엄청 과감하게 하는데 막을 수가 없다. <clears throat>
근데 제 생각에 지금 켈타 특성 트리 탈 수 있는 것 중에 저게 딜 제일 안 나오는 특성 같아요.
그래도 뭐 이기면
이, 이기면 당, 장땡.
아, 난 근데 켈타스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저, 음,
어, 이거 두영형님 끊겨.
스랄 잡자, 스랄.
와. 야, 이걸 살아?
아,
야, 피지컬 다 낚았다. 어? 근데 오, 개거리 먹혔으면 죽었어 리스크. 펀치 남았거든요? 펀치 그냥 리스크 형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끝났네요. 핵각이네. 펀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기 뭐야, 설사님이 자가라 할 때마다 많이 지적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지금 전 맵에 점막이 하나 있는데 저거를 미리미리 좀 깔아 놓으시면 좋은데 더, 지금은 더군다나
이거 핵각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출감소도 있고 해서.
안 나와. 빼야 돼요. 이분, 이분 또 비벼지네 이거 또.
오,
광풍 얼, 낼름 불고 가야지. 어?
왜냐면 적도 성체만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건 몰라요. 뭐 보기에는 빨간 팀이 많이 유리해 보이지만
위성체는 아마 어?
어,
위성체를 좀 밟다 빼려고?
이거 폴스가 난 비행이 있네.
어...
다 밟고 날라도 되겠네.
와, 스랄 살았어. <laughs> 스랄 살았어.
쓰라 이번에 여러 번 그림 만들 것 같은데?
궁 두 개 빼고 살았어요. 궁을 두 개 빼고 살았네.
지렸다. 누잉 형님 스랄 잘하네. 아, 배고파.
오, 폴스. 저거 좋아, 좋아. 귀환이 안 먹힐 것 같아.
어?
달선 맞거든? <laughs>
스랄이 오고 있어요. 백업 안 오네요.
어느 쪽이 더 빠르나? 어느 쪽이 더 빠르나? 와, 켈타스가 오히려 오히려 켈타스는 불사조로 당기고. 이걸로?
소궁 대박 한 번만 보자. 소궁 대박 한 번만.
아, 광풍이 있군요.
<clears throat> 저는 잠시 라면 좀 끓이고 오겠습니다.
소궁 대박 한 번 내면 블루도 해갖고 올 수 있는데.
소궁 대박이기 말이 쉬운데 정말 힘들죠.
<laughs> 그치.
진짜 힘들지.
진짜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더 인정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
이번에,
소궁 대박.
이번에 슈퍼리그 올라간 그 화이트워터 팀도 마지막 경기에 천만 원짜리 소궁으로 올라갔다고.
어,
거의 진 게임을 소궁 한 방으로 이겼대요. 우두. 뒤가 없다. 와, 뺏겼어.
이걸로? 이걸로 뭔가?
근데 우두 안 맞고 그냥 두 개 밟으면 끝날 텐데.
그쵸. 형체가 다 나갔기 때문에. 와, 나눠 갔네.
그래, 두 개 밟고 시간 끌자. 그치?
아, 그래, 그치.
두 개 밟고 시간 끌면 돼.
이게 맞지. 그러면 이제 끝났지. 어, 교묘한 지능 플레이. 되게 좋네요. 유리한 상황을 이용해서. 끝났네. 예, 끝났어요. 못 먹을 수가 없지. 그래도 이게 최선의 선택이긴 했다. 블루팀 입장에서.
저 이게 마지막 방법이었어.
워낙 까먹, 쌓아놓은 게 많아가지고, 레드팀이. 예, 여기서 녹화는 종료할게요. 데이터 좀, 좀 보고. 어, 캘타스 한 게 없네.